실제로 그 성관계를 할 때 아내가 이런 적극적인 표현이 마치 영상 속에 있는 그런 여성들과 좀 이렇게 갑자기 동일시되는 그런 경험이 있었다는 거예요.
동일시 돼서 오히려 싫은 거예요.
그렇죠. 이분은 그게 거부감을 느끼는 거죠.
아,
이 남자의 생각은 상당히 좀 양가감정적인, 그러니까 ambivalence라고 하는데 실제로 좋으면서도 싫어하는 느낌을 같이 갖고 있는 거죠.
음,
그러니까 야한 영상 속에 있는 여성의 느끼고 탐닉하는 과정을 느끼면서도 실제로는 이런 여성들을 좀 거부하고 좀 꺼려하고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.
음,
성적인 욕구를 표현하는 내 아내한테 동일한 느낌을 느끼고, 그리고 그러면서 아내의 요구사항을 좀 더 거부하게 되는, 실제로 아내가 날 이렇게 해줘, 또 이렇게 배려받고 싶어라고 했을 때,
음. 오히려 거기에 더 거부감을 느끼는.
그렇죠. 내 아내도 무슨 야동 속에 나오는 그런 여성 같은데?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남편분의 어떤 왜곡된 감정이긴 하지만 이런 왜곡된 감정을 잘 해소할 수 있고 넘을 수 있게 아내 입장에서도 인내의 시간은 필요한 게 사실이에요.
음.
그러니까 아내분도 이 남편분한테 시간을 주는 게 필요하고, 사실 이 커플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, 지금 남편분의 어떤 뭐랄까 이해와 배려가 훨씬 중요한 게 사실은 사실인 거예요.
그렇죠. 이 남편분의 생각이나 사고방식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어려울 것이다.
그럼요.
그 말인 거죠.
그럼요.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을 바꿔가는 게 어떻게 보면 치료의 과정인 거거든요.
근데 그걸 바꿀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어요?
이게 이제 상당히 좀 전문적인 얘기죠. 병원에서는 행동요법 같은 거를 제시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일단 이 남편한테는 되게 어려운 얘기인데요. 야한 영상을 일단은 줄여보자, 끊어보자가 일단은 시작이었어요. 예, 그러니까 욕구를 해소하는 거를 자꾸 이제 부부, 커플 밖에서 해소하려고 하지 말자는 거였어요.
음, 그 안에서 해결해보자.
안으로 일단 들어와라. 들어오고 그런 시간을 많이 가져봐라.
음,
그리고 아내가 왜 섭섭해 하는지, 또 남편은 왜 힘들어 하는지 둘의 대화가 치료의 시작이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리고 지금 그런 단계를 잘 밟아가고 계시는 거예요.
우리나라에선 약간 그런 대화를 나누는 것 자체가 되게 터부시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결혼 전에 서로의 그런 성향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한 대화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을 덜컥 하고 나니까 그렇게 지금 서로 생각이 좀 다른 거잖아요. 네.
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점점 이제 해소가 되고, 우리 이후에 우리 MZ 세대라고 하나요?
그런,
그러니까 거기만 되더라도 본인의 욕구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아내도요, 30대 초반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자기 욕구를 충분히 이야기하고 표현하려고 해요. 근데 남성분이 많이 닫혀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여성분한테는 이런 말씀도 드렸어요. 그러니까 설사 내가 성적인 욕구를 만족하지 못하고 내가 좀 불편하고 오늘 안 좋은 기분이다 하더라도 내 남편을 응원하고 칭찬하면서 남편으로 하여금 이렇게 좀 뭔가 좀 용기를 낼 수 있고 이제 이런 분위기를 좀 만들어 봐라.
음,
그러니까 이 아내의 냉소적인 분위기도 남편이 자꾸 야동을 탐닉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소가 된 거는 분명하거든요.
어떤 요소가 될 수 있구나. 그렇죠.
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남편분의 행동이 정당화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부터 대화를 만들어내고 어떤 두 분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실마리는 분명히 될 수 있거든요.
음,
그래서 아까 회장님 말씀하신 내용이 상당히 중요해요. 제가 컸을 때도 남자는 남자다워야 하고 여자는 또 여자다워야 한다는 그런 어떤 마치 이데올로기 같은 걸 자란 건 사실이에요.
음.
남자는 저도 좀 파란색 옷 입고 있잖아요. 여자들은 분홍색 옷을 입어야 되고 이제 그렇게 자라오다 보니까
핑크색을 입고. 또 핑크색 모자.
왜 파란 옷 입고 계세요, 그러면?
아, 이건 스스로 <laughs> 이거는 남성다움이 아니고 그냥 스스로 아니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랬다는 거죠.
아니 근데 본인이 방금 파란 옷이라면서.
아,
예전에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보면 자랐을 거예요.
아니야, 평소에 핑크색 옷을 잘 입어.
예. 우리가 이제 비오니까 R이라는 걸 통해서 좀 설명하려고 하는 게 저희가 꼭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런 사연이 있고 이런 고민들을 누구나 하고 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사연들을 계속 제시하고 어떻게 보면 좀 비슷비슷한 사연들이 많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.
맞아요.
근데 이게 우리 그냥 범상적인 일상적인 고민이고요. 그리고 이런 얘기는 우리가 꼭 한 번은 그래도 다루고 넘어가야 되는 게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.
그러면 그 야동이 와이프보다 더 외모가 좀 낮은 여자를 지금 보면은 약간 좀 자존감이 더 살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요?
근데 이제 그 야한 영상을 그러니까 보통은 요즘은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야한 영상을 많이 보는 거는 같아요. 근데 일반적으로는 남성들이 많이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.
음.
네, 그러니까 여성들이 안 본다는 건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남성들 보기에 편안하고 남성들 위주로 제작되는 게 일반적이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왜곡된 것들이 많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여성 외모에 대한 왜곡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거기에서 하는 어떤 성행위에 대한 왜곡도 있을 수 있고.
두 분의 마음 치료와 소통, 오해를 풀고 더 많은 대화를 하시고 뭐 이렇게 접근을 하는 게 더 나으실, 아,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죠?
그럼요. 그러니까 그럼요. 우리가 이제 야동의 중독에 관한 얘기도 언젠간 다룰 소재긴 한데, 여기서는 근데 이 남편분은요, 좀 더 점점 강한 야동을 찾아가는 거는 사실이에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그럼요. 그건 그러니까 아직은 제가 맨 처음 설명드릴 때 중독의 단계는 아니지만 집착의 단계입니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처음에 영상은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온화하게 시작할 수 있죠. 근데 온화한 영상이 별로 자극이 안 와요. 그러다 보면 좀 더 강한 자극을 찾게 되고, 강한 자극을 찾다 보면 이게 좀 극단적으로 흐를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왜 이런 거 있어요. 어떤 내 성적인 욕구를 해소할 때 이 길이 아니면, 영상이 아니면 안 되는 수준은 아니거든요. 이분이 충분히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절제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했고, 치료 단계에서 그러니까 성적인 욕구는 표현해라.
음,
다만 이제 야한 영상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부부 안에서 해소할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제시를 하고 있고 치료되는 과정이니까 이제 이 과정을 보고 그리고 이 커플이 이렇게 좀 더 행복한 어떤 성생활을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응원해 가는 게 또 우리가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마지막 질문인데 그 그러면은 그 남성분이 여성분한테 주기적으로 야동을 검사받는 거는 도움이 되나요?
그 이제 <laughs> 그 배우자분은 우연히 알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이분의 노트북을 봤는데 이거래요. 그러니까 노트북에 뭐가 별로 깔려 있는 게 없는데, 그러니까 뭐를 뭐 다운을 받으려고 했다나?
음.
근데 뭘 별로 깔아놓은 게 없는데 이 다운로드가 안 된다는 거예요.
오,
그래서 봤더니 거기에 어마어마한 영상이 진짜 깔려 있더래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건가 봐요.
하드가 꽉 찬.
그래서 이제 이분이 우연히 알게 돼서 이제 좀 속상함이 생긴 거지.
그렇죠.
근데 이제 어린 아이들도 아니고 정기적으로 나한테 검사 받아라 이러면 이 남편분은 더 도망갈 겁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서로 합의를 하는 거죠. 우리가 수위를 어느 정도 정해서 우리가 너무 자극적인 걸 하면 안 되니까 내가 주기적으로 이 정도는 봐도 된다 이런 거를.
음. 네네네.
우리 무슨 아이들
제가,
컴퓨터 <laughs> 막아놓고 막 하는 것처럼.
제가 저분을 만나기 전에 좀 젊었습니다.
아우, 갑자기 확 나이 들어 보여요. 네. <laughs>